여러분, 2019년 경기도의 어느 무더운 여름날을 기억하십니까? 수십 년간 계곡을 지키던 평상과 방갈로들이 포크레인 날 끝에 힘없이 부서져 나가던 그 현장을 떠올려 보세요. 그 장면을 TV나 뉴스로 본 분들 중에는 드디어 시원한 계곡을 되찾았네 하며 박수를 치신 분도 많았을 겁니다. 실제로 경기도는 2019년 6월부터 포천 백운 계곡을 비롯해 198개 하천과 계곡을 점검하며 평상과 방갈로, 천막 같은 불법 시설물을 대대적으로 철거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이재명 당시 지사는 역대 가장 잘한 일이라 자부하며 본인은 마치 한다면 하는 사람이라고 뭐라도 된 마냥 대대적으로 홍보했죠. 특히 99.7%라는 경이로운 자진 철거율을 강조하며 자신의 행정력을 과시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아주 오싹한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그게 정말 자발적인 선택이었을까요? 표면적으로는 포크레인이 직접 밀어버린 강제 철거가 1% 미만이라며 대단한 민주적 성과인 양 포장하고 있지만 그 이면은 잔인했습니다. 지금 안 치우면 형사처벌하겠다, 구상권 청구해서 전 재산을 탕진하게 만들겠다는 국가의 무시무시한 협박 앞에 상인들은 선택권이 없었습니다. 결국 99%의 상인들은 포크레인이 내 가게를 덮치기 전에 내 손으로 피눈물을 흘리며 생계 터전을 부수어야 했던 겁니다. 이건 경제학적으로 볼 때 정당한 보상이나 절차를 무시한 공권력의 폭거이자 정치적 의지가 사유재산권을 얼마나 쉽게 짓밟을 수 있는지 보여주는 잔혹한 예고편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겁니다. 이 계곡 모델이 만약 부동산 정책으로 확대된다면 어떨까요? 국가가 정한 공익이라는 명분 아래 여러분이 평생 피땀 흘려 일군 집마당이 다음 타깃이 된다면 그때도 여러분은 박수를 치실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다룰 이야기는 단순한 부동산 대책이 아닙니다. 이재명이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 시절부터 주장해온 정책들이 어떻게 대한민국을 자유시장 경제에서 국가가 모든 것을 통제하는 사회주의 실험장으로 바꾸려 하는지, 그리고 그런 국가 개입이 시장을 어떻게 철저히 망가뜨리는지 하나하나 자세히 풀어보겠습니다. 이재명은 재벌 체제를 해체하고 사유재산은 직접 통제하겠다는 기조 아래 여러 가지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이는 겉으로는 서민을 위한 재분배처럼 포장되지만 속으로는 시장의 자연스러운 메커니즘을 무시하는 사회주의적 접근입니다. 왜냐하면 주식시장처럼 전 세계 투자자들의 심리와 글로벌 기업 실적이 얽힌 복잡한 영역은 국가가 통제하기 어렵지만 부동산은 국민의 목줄인 조세권과 수사권으로 쉽게 굴복시킬 수 있는 내수 중심 자산이라고 보기 때문이죠. 1997년 IMF 외환위기 때 국가 신용 하락으로 환율이 폭등하고 물가가 치솟았던 것처럼 부동산 통제가 경제 전체를 흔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오늘 밤잠을 설치며 깊이 고민해야 할 오싹한 진실의 시작입니다. 자, 여러분, 본격적인 해부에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제발 부탁드립니다. 경제학에는 공포 마케팅이라는 심리 전술이 있습니다. 이재명이 요즘 트럼프 대통령을 따라하며 SNS 정치에 푹 빠져 있어요.
다주택자들에게 이번이 마지막 기회다 또는 곧 알게 될 것이다 처럼 모호하고 위협적인 메시지를 며칠에 걸쳐 10번이나 연속으로 던지는 건 단순한 정책 발표가 아니라 일종의 심리적 가스라이팅입니다. 는 시장 참여자들이 공포에 질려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지 못하게 만들어 자산을 헐값에 던지게 하는 전술이죠. 그런데 지금 이 협박성 멘트가 얼마나 어폐가 있는지부터 살펴봐야 합니다. 먼저 가장 기가 막힌 건 하루아침에 말을 손바닥 뒤집듯이 자꾸 바꾼다는 거예요. 얼마 전까진 서울 수도권 집값 때문에 욕을 먹으면서도 구조적인 요인이라 모든 정책 역량을 동원해도 해결되지 않는다며 사실상 대책이 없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갑자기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올랐는지 코스피 5000보다 부동산 정상화가 훨씬 쉽다라는 말을 꺼냅니다. 아니, 무슨 초등학교 반장도 아니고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생각나는 대로 툭툭 내뱉는 게 말이 될까요? 실현 가능성이 있든 없든 일단 던져놓고 트럼프의 관세 25% 문제를 부동산으로 시선을 돌려 덮어보려는 성격이 매우 강합니다. 갑자기 번뜩 떠오른 이 아이디어가 마치 부동산 가격을 무조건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는 건데 그 논리가 정말 가관입니다. 불법 계곡 정비로 계곡을 정상화했듯이 불법과 부정이 판치던 주식시장도 본인이 청소한 덕분에 코스피 5000 시대를 열었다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내가 불법을 모두 때려잡았으니 계곡도 깨끗해졌고 주식시장도 깨끗해졌다는 논리인데 코스피는 이재명이 전혀 개입한 바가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지금보다 훨씬 더 상승할 수 있었던 걸 각종 규제로 인해 기업들의 발목을 잡고 있었다는 게 많은 경제학자들의 정설입니다. 그런데 계곡과 코스피가 부동산이랑은 대체 무슨 상관일까요? 그리고 지금 이재명이 문제 삼는 부동산 다주택자들이 무슨 범죄 조직입니까? 이 사람들이 모두 불법적으로 집을 산 것도 아닌데 말 자체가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재명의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여기저기 돈 뿌리며 국고가 비어가니 세금 올릴 명분을 찾고 있었는데 부동산 다주택자가 눈에 딱 들어온 거죠. 내가 별의별 거 다 해봤는데 다주택자, 이 사람들은 불법적인 투기꾼들이다. 그러니 이 불법을 때려잡기 위해서는 징벌적 세금을 올리는 게 당연하다는 밑작업을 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전형적인 포퓰리즘의 수법 중 하나예요. 복잡한 경제 문제를 해결하기보다 특정 집단을 희생양으로 삼아 대중의 분노를 유도하는 거죠. 하지만 경제학적으로 보면 다주택자는 시장에 임대 서비스를 공급하는 아주 중요한 경제 주체거든요. 식당 주인들이 음식을 만들어 팔듯 다주택자들은 자본을 투입해 주거 서비스를 생산하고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에게 당장 팔고 나가라! 라고 위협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당장 임대주택의 공급이 급격하게 줄어들기 시작해요. 집을 팔라고 압박을 받으면 다주택자들은 신규 매수를 멈추고 기존 주택을 처분하려 하겠죠. 그러면 전세나 월세로 나올 집들이 시장에서 씨가 마르게 되는 거예요. 결국 그 피해는 집을 사지 못해 임대로 거주해야 하는 서민들에게 고스란히 돌아가는 거죠. 다주택자를 잡겠다고 휘두른 칼날이 결국은 가장 보호받아야 할 서민들의 목을 겨누게 되는 이 역설, 정말 소름 끼치지 않나요? 이게 바로 시장 원리를 무시한 정치적 개입이 가져오는 필연적인 비극인 거예요. 과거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20세기 초반 소련이나 동유럽의 사회주의 국가들이 처음 권력을 잡았을 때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지주들과 자산가들을 인민의 적으로 몰아붙여 재산을 몰수한 거였거든요. 물론 지금 자유대한민국에서 그 정도로 강압적이게 할 수는 없었겠지만 당장 팔아라, 안 그러면 불이익을 주겠다 라고 협박하는 그 논리 구조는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아요. 사유재산권의 본질은 내가 내 재산을 자유롭게 처분하거나 보유할 권리인데 그 보유 자체를 죄악시하고 처분을 강요하는 건 헌법적 가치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행위인 거죠. 사법부가 바로 서 있는 나라라면 이런 압박이 통하지 않아야 하거든요. 하지만 지금의 사법부마저 정치적 논리에 휘둘려 징벌적 세금이나 규제를 정당화해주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정말 돌이킬 수 없는 붕괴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르헨티나도 보세요. 2000년대 페론주의 정부가 포퓰리즘으로 시장에 과도하게 개입해 인플레이션과 자본 유출을 초래했습니다. 2001년 경제 위기 때 은행 예금 동결로 국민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고 결국 디폴트를 선언해야 했죠. 이재명의 정책도 국가 개입으로 시장 신뢰를 무너뜨려 이와 같은 혼란을 불러일으킬 위험은 과거 역사를 빗대어 보면 거의 자명한 사실입니다. 결국 이재명의 압박에 못 이겨 울며 겨자 먹기로 다주택자들이 집을 팔려고 해도 거대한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집을 팔 수 있는 퇴로를 이재명이 법으로 이미 꽁꽁 묶어놨다는 사실입니다. 서울 전역과 경기 12곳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하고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틀어막아놨는데 대체 어떻게 이 집을 팔 수 있겠습니까? 게다가 무조건 2년 동안 실거주를 해야 한다는 독소 조항까지 붙여놨습니다. 이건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다주택자들이 가진 그 집들이 지금 공실로 텅텅 비어 있겠습니까? 당연히 세입자들에게 전세나 월세를 주고 있는 집들입니다. 사람이 멀쩡히 살고 있는데 어떻게 그분들을 무시하고 집을 팔 수 있겠냐고요? 지금 이재명의 논리는 세입자들을 당장 길거리로 내쫓고 집을 팔라는 소리나 다름없습니다. 이래놓고 마지막 기회다, 어서 집을 파는 게 좋을 거다 라며 100일의 시간을 준다고 경고성 협박을 하는데 이게 과연 이치에 맞는 말입니까? 아예 불가능한 일을 서둘러서 하라고 국민의 목을 죄고 있는 겁니다. 팔고 싶어도 못 팔게 가둬놓고는 안 판다고 세금 폭탄을 던지겠다는 이 말도 안 되는 모순. 이건 정책이 아니라 국민의 재산을 노린 계획적인 사냥일 뿐입니다. 설사 어떻게든 세입자를 설득해서 쫓아내고 집을 매물로 내놓는다고 칩시다. 그런데 그 앞에는 더 높은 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급매가 나오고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강남권입니다. 그런데 여기 급매가 나왔을 때 현금으로 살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강남 아파트값이 최소 20억, 30억 이상일 텐데 이재명 정권은 대출을 고작 2억 원까지만 가능하게 규제로 묶어놨습니다. 그럼 최소 현금으로 수십억을 마련해야 집을 살 수 있다는 논리인데 보통의 서민들이 그런 큰 자금을 어떻게 마련할 수 있을까요? 결국 돈 있는 사람들끼리만 잔치를 벌이다는 소리밖에 안 됩니다. 이래놓고 또 SNS로 급매물들이 나오고 있다며 자랑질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제정신인 사람이 할 짓입니까?
이런 특이한 뇌구조에서 말도 안 되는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모든 경제학적 이론과 자유시장 원리는 철저히 무시한 채 국가라는 거대한 실험 공간에 국민이라는 실험물을 올려두고 이것저것 테스트해보는 꼴이나 다름없는 짓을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우리 국민의 삶이 그저 자기 아이디어를 검증할 실험 도구로 전락해버린 이 오싹한 현실을 우리는 똑똑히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잊고 계신 분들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제발 부탁드립니다. 이제부터 조금 더 심연의 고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재명의 정책에 더 위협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건 이 행정의 원형이 된 계곡 모델의 잔인함이 부동산 시장에 그대로 이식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별사법경찰, 즉 특사경 인력을 대폭 늘려 전국의 부동산과 등기부등본을 훑는 이유는 뭘까요? 단순히 불법 전매를 잡으려는 게 아닙니다. 정부에 대항해서 집값을 지키려 들면 네 일상을 무너뜨리겠다라는 무언의 압박인 거죠. 실제로 국토교통부는 부동산 특사경을 가동해 전국 실거래 조사와 불법행위 수사를 확대했는데, 이는 행정력이 시민생활 깊숙이 침투하는 사회주의적 통제의 전조입니다. 일상적인 예로 들어보죠. 여러분이 정당하게 번 돈으로 자녀에게 아파트를 사줬다고 칩시다. 예전 같으면 증여세 좀 내면 끝날 일이었죠. 하지만 이제 특사경이 들이닥쳐 자금 출처를 1원 단위까지 소명하라고 요구합니다. 조금이라도 빈틈이 보이면 바로 범죄자 취급하며 수사 대상으로 전환되는 거죠. 내 집을 사고 파는 지극히 사적인 경제 행위가 어느 순간 국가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 검열의 대상이 된 겁니다. 이게 과연 우리가 알던 자유민주주의 국가인가요? 아니면 거대한 관리구역인가요? 국내 사례로 IMF 위기 때 은행 대출 거부로 가계 파탄이 속출한 것처럼 부동산 자금 출처 검열이 일상적 재테크를 범죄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재명은 부동산 거품을 터뜨리기 위해 일본의 잃어버린 30년을 반면교사로 삼아야 한다고 입버릇처럼 강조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아주 교묘한 역사적 왜곡과 선동이 숨어 있어요. 일본이 왜 망했는지 그 속사정을 들여다보면 이재명의 주장이 얼마나 위험한지 알 수 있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1985년 플라자 합의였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강대국들이 일본 엔화 가치를 강제로 높이면서 일본의 수출 경쟁력이 떨어졌고, 일본 정부는 이를 방어하기 위해 금리를 낮춰 시장에 돈을 풀었습니다. 이 돈들이 갈 곳을 잃고 부동산과 주식으로 몰리면서 유례없는 거품이 만들어진 겁니다. 진짜 비극은 그 다음에 터졌어요. 1989년 일본 정부는 거품을 잡겠다며 금리를 갑작스럽게 올리고 부동산 대출 총량 규제를 도입하는 이른바 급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 여기에 징벌적인 세금까지 쏟아부어 기업과 개인의 투자 의욕을 완전히 꺾어버렸습니다. 환자를 고치겠다며 수술대에 올려놓고는 몸 안에 있는 피를 다 뽑아버린 격입니다. 이재명은 지금 일본이 저질렀던 이 치명적인 실수들을 마치 정답인 양 들고 나와 우리 경제에 강제로 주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냉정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집값이 폭락하면 무주택자분들이 행복해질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경제학적으로 자산 가치의 급격한 하락은 필연적으로 부채의 역습을 불러옵니다. 집값이 대출금보다 낮아지면 은행은 담보가치가 떨어졌다며 대출 연장을 거부하고 원금 상환을 독촉합니다. 사람들은 빚을 갚느라 지갑을 닫고 소비는 위축되는 거죠.
결국 시장에 돈이 돌지 않는 돈맥경화가 오고 기업들은 무너지기 시작할 겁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먼저 잘려나가는 건 강남의 자산가가 아니라 오늘 하루를 치열하게 살아가는 서민들의 일자리라는 소리예요. 정부는 투기꾼만 잡는다고 큰 소리 치지만 정작 그 투기꾼들이 던진 파편에 머리가 깨지는 건 아무 죄 없는 우리 이웃들입니다. 국가가 오만한 의지로 시장을 이기려 할 때마다 그 처참한 계산서는 항상 가장 힘없는 서민들에게 청구된다는 이 오싹한 법칙. 이게 바로 우리가 마주한 소름 돋는 진실인 겁니다. 이제 우리는 토지 이익배당제라는 그럴듯한 이름의 껍데기도 한꺼풀 벗겨내 보겠습니다. 이재명은 이미 2017년 민주당 대선 경선 때부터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당시 문재인 후보와 경쟁하며 재벌체제 해체와 토지 배당을 외쳤었는데 이게 바로 지금 대한민국을 뒤흔드는 사회주의적 부동산 통제의 씨앗이었고 지금의 기본소득형 국토보유세로 발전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배당이라는 말은 보통 기업이 이익을 내서 주주에게 나눠줄 때 쓰는 축제 같은 단어거든요. 그런데 국가가 주는 배당이라니요. 그 돈은 결코 하늘에서 떨어지는 공짜 돈이 아니에요. 바로 여러분의 등기부등본에 적힌 그 땅의 가치를 매달 구독료처럼 뜯어내서 만드는 돈일 뿐입니다. 쉽게 말해 내 집 마당의 흙 한 줌과 내 아파트가 딛고 서 있는 그 땅 한 칸이 이제는 내 소유가 아니라 국가가 나에게 빌려준 대여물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게 과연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소리일까요? 내가 평생 피땀 흘려 일하고 대출금 잔금까지 다 치렀는데 이제 와서 국가가 나에게 땅을 쓰는 값인 지대를 내라고 요구하는 상황인 겁니다. 이것은 사유재산권이라는 민주주의의 근간을 뿌리째 흔드는 일이에요. 겉으로는 전 국민에게 돈을 나눠준다고 유혹하지만 실제로는 여러분을 내 집에서 살기 위해 매달 국가에 월세를 내야 하는 영구세입자로 만들겠다는 계획인 거죠. 결국 우리 모두를 국가라는 거대한 지주의 소작농으로 전락시키는 이 오싹한 설계, 이것이 토지이익배당제의 진짜 민낯입니다. 토지이익배당제는 가구원 수가 적을수록 훨씬 더 가혹하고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이재명은 전 국민에게 똑같이 나눠준다고 말하지만 집 한 채를 가진 혼자 사는 노인이나 청년은 자기가 받는 배당금보다 내야 할 토지세가 훨씬 더 큽니다. 결국 머릿수가 적은 집일수록 국가에 바쳐야 하는 돈이 더 많아지는 기괴한 구조인 셈이죠. 이게 경제학적으로 왜 무서운 건지 간단하게 비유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자녀를 위해 평생 모은 돈으로 큰마음 먹고 고급 자동차를 한 대 샀다고 칩시다. 살 때 취득세 다 냈고 번호판까지 정당하게 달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정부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차는 도로를 점유하고 환경을 파괴하니까 오늘부터 매달 차값의 1%를 국가에 월세로 내세요. 그리고 그 돈은 차 없는 사람들 버스비로 나눠줄 겁니다. 라고 하는 거죠. 내 돈으로 산 내 차인데 매달 국가에 월세를 내면서 타야 하는 꼴입니다. 이게 바로 토지 이익 배당제의 본질인 사유재산의 국유화입니다. 겉으로는 배당금을 준다고 달콤하게 유혹하지만 실제로는 여러분의 자산을 담보로 국가가 이자놀이를 하고 여러분을 거주자에서 세입자로 강제 전락시키겠다는 선언이나 다름없는 거죠. 여기에 더해 미실현 이익에 세금을 매기는 것은 명백한 위헌 소지가 있습니다. 집값이 올랐다고는 하지만 그 집을 팔아서 내 주머니에 돈이 들어온 게 아니지 않습니까? 팔지도 않은 집의 가치를 국가가 마음대로 평가해서 현금을 뜯어내겠다는 건 명백한 강탈입니다. 해외 사례로 중국의 헝다그룹 사태를 보십시오.
2010년대 중국 정부가 국가 통제로 부동산 시장을 억지로 부풀렸다가 2020년에 갑자기 대출 규제를 강화하며 시장을 얼려버렸습니다. 그 결과 거대 기업인 헝다가 파산 위기에 빠졌고 매출 780억 달러를 부풀린 사실이 적발되어 2024년 청산 명령을 받은 후 2025년 8월 상장 폐지라는 비참한 결말을 맞았습니다. 이재명의 제도 역시 이와 똑같은 사회주의적 재분배 논리로 시장을 왜곡하고 있습니다. 국가가 시장의 가격과 개인의 소유권을 통제하려 들 때 그 경제의 끝이 얼마나 처참한 무덤이 되는지를 중국의 사례가 똑똑히 보여주고 있는 거죠. 내 집 마당의 흙 한 줌까지 국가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 시대, 우리는 지금 그 오싹한 문턱에 서 있습니다. 이재명은 한결같이 말합니다. 국민의 90%는 내는 돈보다 받는 배당금이 더 많다고 말이죠. 하지만 여러분, 이 논리가 얼마나 파괴적인지 반드시 아셔야 해요. 이건 단순히 부자의 돈을 빼서 서민에게 나눠주는 수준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엔진이라 할 수 있는 상향이동의 사다리를 통째로 걷어차버리겠다는 무서운 선언인 거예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더 좋은 동네, 더 넓은 집을 사려는 욕구 자체를 징벌의 대상으로 만들고 있기 때문인 거죠. 누군가 더 큰 가치를 창출하려 할 때마다 국가가 그 앞을 가로막고 너 여기서 더 벌면 그만큼 세금으로 다 뺏어서 나눠줄 거니까 적당히 버는 게 좋을 거야 라고 속삭인다면 어느 누가 창의적인 도전을 하고 밤잠 줄여가며 일을 하겠습니까? 결국 경제 전체의 파이가 줄어드는 하향 평준화의 늪으로 우리 모두를 밀어넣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기본주택이라는 아주 달콤한 덫까지 설치해놨습니다. 역세권 좋은 입지에 30년 동안 저렴하게 살게 해주겠다는 말. 여러분, 이건 복지가 아니라 거대한 가두리 양식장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개인이 부를 축적하는 가장 강력한 수단은 바로 부동산입니다. 그런데 국가가 집은 소유하는 게 아니라 사는 곳이라며 세뇌하고 우리 모두를 영구 세입자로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자산이 없는 국민은 국가의 통제에 가장 취약한 존재가 됩니다. 내 집이 있어야 정부가 잘못된 길을 갈 때 당당하게 내 재산권을 주장하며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거거든요. 하지만 국가가 주는 집에 살면서 매달 국가가 주는 배당금으로 생계를 잇는 사람이 감히 권력에 대항할 수 있을까요? 이건 경제정책을 빙자한 국민의 가축화나 다름없어요. 사회주의의 초석을 조금씩 다져가고 있는 중인데 이걸 눈치채지 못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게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제 우리는 집값이나 세금 고지서보다 100배는 더 무서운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바로 법치주의의 실종이 가져올 경제적 대재앙입니다. 경제학에서 국가의 부를 결정짓는 가장 핵심적인 인프라는 도로도 항만도 아닙니다. 바로 사법 시스템의 예측 가능성이에요. 내가 오늘 계약서에 도장을 찍으면 10년 뒤에도 국가가 이 계약을 보호해줄 거라는 믿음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벌어지는 예측 불가능한 초등생 반장 행정은 이 믿음의 뿌리를 송곳으로 후벼파고 있습니다. 법이 정한 절차보다 통치자의 의지가 앞서는 순간 시장은 더 이상 시장이 아니라 약육강식의 정글로 변해버리거든요.
이게 왜 오싹한지 쉽게 비유해보죠. A팀과 B팀이 치열하게 축구 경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심판이 호루라기를 불더니 규칙을 바꿉니다. 지금부터는 모든 반칙이 허용되며 손을 써도 됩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유를 물어보니 답변이 가관인 겁니다. 정부에서 그렇게 하는 게 더 재미있을 것 같다고 하니 어쩔 수가 없네요 라고 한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과연 이런 경기에서 끝까지 반칙 안 쓰고 정정당당하게 뛸 선수가 있을까요? 그런 축구 경기를 관람할 관객들은 있겠습니까? 당장 관람객의 항의가 빗발치며 선수들은 축구화를 벗어던지고 경기장 밖으로 퇴장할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사법 시스템이 딱 이 꼴입니다. 부동산 정책을 밀어붙이는데 법이 걸림돌이 되면 특별법을 만들거나 시행령을 고쳐서 소급 적용까지 서슴지 않습니다. 어제의 합법이 오늘은 불법이 되는 나라. 이런 나라에서 누가 자기 자산을 지키려 들겠습니까? 이건 경제정책이 아니라 국가가 대놓고 도박판을 벌이는 것과 다를 바 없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국가 리스크라는 개념을 직시해야 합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을 볼 때 가장 먼저 체크하는 건 삼성전자의 기술력이 아닙니다. 내가 한국 부동산에 1,000억을 투자했는데 정권이 바뀌어서 갑자기 그 자산을 몰수하거나 징벌적 세금을 때리면 사법부가 나를 지켜줄 것인가를 봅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사법부가 정치적 외압에 흔들리고 행정부가 판결을 압박하는 모습이 노출되면 그들은 단 1초의 망설임도 없이 매도 버튼을 누른다는 거예요. 돈에는 감정이 없거든요. 오로지 안전만을 찾아 움직입니다. 한때 세계 5위의 부국이었던 베네수엘라가 왜 쓰레기통을 뒤지는 나라가 됐을까요? 핵심은 사법부를 장악해 기업의 재산권을 마음대로 유린했기 때문인 거죠. 2004년 차베스가 대법관 수를 20명에서 32명으로 늘려 장악한 후 민중의 이익을 위해 기업을 국유화하겠다는 말에 사법부가 면죄부를 주기 시작하자 모든 외화가 썰물처럼 빠져나갔습니다. 법이 권력의 시녀가 되는 순간 여러분의 등기부 등본은 한낱 종이 조각과 다를 바 없어진다는 거예요. 경제학적으로 보면 사법적 신뢰가 1% 하락할 때 국가 GDP 성장률은 장기적으로 그 몇 배의 타격을 입는다는 연구 결과가 수두룩합니다. 투자자들이 한국을 떠나는 현상을 우리는 코리아 디스카운트라고 부르죠. 단순히 주가가 낮은 게 문제가 아니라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없다라는 공포가 가격에 반영되는 겁니다. 그 원인으로는 취약한 지배구조, 미흡한 주주 환원, 낮은 ROE가 지목되는데 정부가 부동산을 잡겠다고 칼을 휘두르지만 그 칼끝은 결국 원화 가치의 폭락과 국가 신용등급 하락이라는 부메랑이 되어 돌아옵니다. 환율이 요동치고 수입 물가가 치솟으면 가장 먼저 고통받는 건 강남의 자산가가 아니라 오늘 하루를 치열하게 살아가는 서민들의 밥상 물가입니다. 법치가 무너진 자리에 남는 건 관치 경제뿐이에요. 모든 경제 주체가 시장의 신호가 아니라 권력자의 입만 바라보게 되죠. 이번엔 어느 지역을 규제할까? 어느 기업을 압수수색할까? 이런 불확실성이 지배하는 사회에서 창의적인 혁신이 나올 수 있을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가치를 창출하려 하지 않고 권력의 줄을 서서 떡고물을 챙기려는 지대 추구 행위에만 몰두하게 됩니다. 소련의 계획경제 실패를 보세요. 국가가 모든 생산을 통제했지만 비효율로 자원 낭비, 군비 과다로 경제가 수렁에 빠졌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사법부의 독립을 지켜내고 법치주의라는 인프라를 수호할 것인가, 아니면 이재명의 말장난에 놀아나며 파괴의 행정이라는 이름의 폭주 기관차에 우리 자산의 운명을 맡길 것인가. 이 선택의 결과는 우리 세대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의 가난과 풍요를 결정짓게 될 겁니다. 국가가 나서서 내가 다 해결해주겠다라고 큰 소리칠 때가 가장 위험한 때라는 것을 우리는 경제학의 시각으로 눈치챌 수 있어야 하고 경제학에서 주는 가장 큰 교훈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자, 이제 이 거대한 실험들이 가져올 가장 잔인한 부작용은 뭘까요? 바로 공간의 양극화와 지방의 소멸일 겁니다. 이재명은 전국 어디든 투기 세력이 있다면 끝까지 쫓아가서 응징하겠다고 말했죠. 그런데 경제학적으로 보면 규제가 강해질수록 자본은 흩어지는 게 아니라 가장 안전한 곳으로 뭉치게 됩니다. 이른바 자산의 쏠림 현상이 생기죠. 어디를 사도 세금 폭탄이라면 차라리 가장 확실한 강남 한 채만 남기자라는 심리가 작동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 지방의 아파트들은 외면받아 가격이 폭락하고 서울의 핵심지는 오히려 희소성이 높아져 가격이 요동치는 이 기괴한 역설. 이게 바로 탁상 행정이 낳은 처참한 비극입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지방 소도시에서 평생 농사지음에 일군 소중한 땅과 집이 있습니다. 그런데 토지 이익 배당세니 뭐니 하는 정체불명의 제도가 도입되면서 보유세 부담이 미친 듯이 치솟습니다. 팔고 싶어도 살 사람이 없는 거죠. 왜냐고요? 세금은 무거운데 수익성은 전혀 없으니 누가 그 땅을 사겠습니까? 결국 지방의 자산 가치는 증발해버리고 그곳에 사는 어르신들의 노후는 빈곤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반면 서울의 초고가 주택을 가진 사람들은 어떨까요? 그들은 세금을 낼 여력이 충분합니다. 세금을 내는 금액보다 집값이 훨씬 더 가파르게 올라주니 부담조차 느끼지 않을 거예요. 결국 투기꾼 잡겠다며 휘두른 채찍이 정작 지방경제라는 가장 약한 고리를 끊어버리고 있는 꼴입니다. 여기서 더 무서운 지점은 공급의 실종이에요. 정부는 기본주택 100만 호를 짓겠다고 호언장담하지만 제정신인 민간 건설사들이 수익도 안 나는 사업에 과연 뛰어들까요? 천문학적인 토지 보상금은 어디서 마련하고 그 막대한 건축비는 또 누가 감당합니까? 결국 정부의 약속은 종이 조각 같은 공수표가 되고 민간의 신규 분양은 규제에 막혀 완전히 멈춰버릴 겁니다. 5년 뒤, 10년 뒤 신축 아파트가 귀해지면 집값은 어떻게 될까요? 불 보듯 뻔합니다. 공급이 부족해서 오르는 게 아니라 투기꾼 때문에 오르는 거다라는 정부의 주장은 경제학의 기본인 수요 공급 곡선 자체를 부정하는 오만일 뿐입니다. 이것은 마트에서 특정 상품의 판매를 규제하면 그 상품의 가격이 암시장에서 더 미친 듯이 오르는 것과 똑같은 이치예요. 시장의 원리를 무시한 채 오직 통제로만 모든 걸 해결하려 하는 이 무능함이 결국 우리 국민 모두를 집 없는 난민으로 만들고 있는 거예요. 국가가 시장을 이기려 들 때마다 그 피해는 고스란히 정직하게 살아온 서민들에게 돌아온다는 이 소름 끼치는 현실을 우리는 직시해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정말 주목해봐야 할 본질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우파의 경제학은 인간의 이기심과 인센티브를 있는 그대로 인정합니다. 더 좋은 집에 살고 싶다, 더 많은 재산을 모으고 싶다 라는 개인의 원초적인 욕망이 결국 혁신을 만들고 나라 경제를 성장시킨다고 믿는 것이죠. 그래서 국가의 역할은 그 사유재산권을 안전하게 지켜주고 시장이 공정하게 돌아가게끔 법치를 세우는 것에 그쳐야 한다고 봅니다. 반면 포퓰리즘에 기반한 좌파적 시각은 국가가 전지전능한 설계자가 되어 부를 강제로 재분배할 수 있다고 맹신합니다. 누구는 집이 여러 채인데 누구는 없으니 국가가 개입해서 뺏거나 억지로 팔게 해야 한다는 식이죠. 하지만 역사가 증명하는 결과는 늘 참담했습니다. 시장은 왜곡되고 공급은 파괴되며 결국 모두가 하향 평준화되는 가난의 길로 접어들었을 뿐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정치를 감정이 아닌 경제학의 시각으로 봐야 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누군가 마지막 기회라고 고함을 칠 때 우리는 그게 정말 나를 위한 진심 어린 조언인지 아니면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시장 교란 작전인지 냉철하게 분석해야 합니다. 사법부가 정치의 시녀가 되어 재산권 침해를 묵인하고 정치인이 시장의 가격 결정권을 찬탈하려 할 때 우리 중산층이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저항은 바로 논리적인 경제 지식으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감정에 휘둘려 내 소중한 자산을 공포 속에 내던지는 순간 여러분은 국가의 배급에만 목을 매야 하는 무기력한 존재로 전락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셔야 해요. 오늘 우리는 정치인의 말 한마디가 어떻게 시장을 파괴하고 사유재산권을 위협하며 결국 국가 전체의 부를 갉아먹는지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하이에크의 경고처럼 선의로 포장된 통제의 길은 결국 노예의 길로 이어집니다. 내 집을 가질 권리, 그리고 내 재산을 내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가격으로 팔 권리. 이것이야말로 자유민주주의를 지탱하는 가장 최후의 보루라는 점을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파헤친 이재명의 파괴의 행정은 어쩌면 거대한 신기루일지도 모릅니다. 파괴로 시장을 다스릴 수 있다는 착각, 그리고 법보다 정치가 우선이라는 오만. 그 끝은 역사가 증명하듯 언제나 처참한 경제적 파멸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절망하기엔 아직 이릅니다. 진실을 꿰뚫어보는 사람들은 언제나 위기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아냈기 때문이죠. 정부의 화려한 미사여구와 달콤한 약속에 절대 속지 마십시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여러분의 등기부등본은 단순한 종이 조각이 아니라 여러분이 평생 피땀 흘려 일궈낸 인생 그 자체입니다. 그 소중한 가치를 지키기 위해 오늘부터라도 더 치열하게 지식을 쌓으셔서 이재명 정권의 뇌없는 정책에 철저하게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든든한 나침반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라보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번에 더 날카롭고 오싹한 진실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경제의 소름 돋는 이면을 파헤치는 오싹한 경제였습니다.